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메일을 사용하지 않고 로블록스 비밀번호를 재설정하시겠습니까? 좋아, 이거 한번 보자. 알았지? 오케이, 첫 번째는 오케이. 저희가 로블록스에 있어서 저희가 만들 거예요. 즉, 로그인, 오케이. 여기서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오케이. 여기 넣으면 오케이. 계정을 찾을 수 없다는 말이 나옵니다. 네, 비밀번호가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자. 오케이. 여기 넣으면 계정 복구가 되겠지. 알았지? 저희 이메일이나 전화번호를 물어보시겠어요? 이메일이나 전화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좋아, 브라우저로 가서 로블록스 도움말 센터 또는 케이와이로 가자. 좋아, 연락하자. 좋아, 우리는 도움을 위해 로블록스에 연락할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에게 답변을 줄 것이다. 좋아, 하루 이틀 후에 안녕히 계세요.